이십이 학년도 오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물체 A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. 가 실험 과정에서 A를 스타이로폼 용기에 넣고 건전지와 전구에 연결한다. 요게 A를 넣은 건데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해서 전구에 연결되어 있고 건전지에 연결되어 있고, 예, 그래서 이제 요 A에 전류가 흐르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 그런 회로를 구성한 겁니다. 그 다음에 나 스타이로폼 용기에 액체 질소를 천천히 붓는다. 음, 액체 질소는 그 A의 온도를 낮추는 역할을 해줍니다. 냉각시켜주는 냉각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 액체 질소에 잠겨있는 A를 꺼내어 자석 위에 가만히 놓는다. 결과를 보면 액체 질소를 붓기 전에는 어, 불이 켜지지 않았는데 부은 후에는 불이 켜졌다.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지 않았고 전류가 흐르다, 흘렀다. 그 다음에 다는 이제 액체 질소에 있는 A를 꺼내서 공중에 그 자석 위에 올려놨더니 어, 공중에 정지 상태로 얼마 동안 떠 있다가 천천히 자석 위에 내려앉았다가 되어 있습니다. 보기는 기역. 액체 질소는 A의 온도를 낮춘다. 네, 맞습니다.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니은 A의 전기저항은 액체 질소를 부은 후 붓기, 부, 부은 후가 붓기 전보다 작다. 부은 후에 전류가 켜졌, 저, 흘렀죠. 전구에 불이 켜져서. 음, 그리고 그전에는 흐르지 않았고요. 그러니까 저항이 작아졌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 거죠. 예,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, 다에서 A가 공중에 정지 상태로 떠 있는 동안 A는 반자성을 띈다. 자, 요거는 이제 초전도체에 그 이제 일어나는 현상인데, 자석이 있을 때요. 음, 이러한 자석이 위가 N극이고 S극이고 이런 자석이 있을 때 이 자석 위에다가 그 초전도 상태에 초전도체를 올려두면은, 그리고 이제 그게 액체 질소처럼 온도를 굉장히 낮췄을 때 초전도 상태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럴 때 이제 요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이 그 만약에 이렇게 놓여 있다면은 위로 올라가는 이러한 자기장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, 이 상황에서 그 초전도체는 어, 완전한 반자성체가 됩니다. 초전도 상태가 됐을 때는. 그래서 이제 요 초전도 상태 안에서 자기장이 요 자석의 자기장을 완벽하게 상쇄시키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상쇄시키니까 반대로 자기화되니까 이렇게 자기장을 만들게 되겠죠. 그러면 요 초전도체는 아래쪽에 N극이 되고 위쪽이 S극이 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N극하고 N극이 음, 밀어서 떠 있게 되는, 중력을 이제 상쇄시켜서 떠 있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이제 그럼 이 뭐 자석, 일반 자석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느냐? 자석도 가능하긴 해요.
N극 S극에 이러한 동전형, 동전 모양 자석을 N극 S극으로 올려놓으면 떠 있을 수 있는데, 이때 이게 이제 완벽하게 이 균형이 딱 맞지 않으면 자석이 획 돌아갑니다. 이게 S가 N극하고 당기는 게 있어가지고 균형이 살짝만 깨지더라도 휙 돌아가서 달라붙게 되는데, 초전도체는 이게, 어, N극 S극일 때는 반자성이 이렇게 반대로 N극 S극이 되고, 만약에 에스엔일 때는 그때는 이제 자석의 자기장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이 경우에도, 어, 자기화가 반대로, 일어, 반대로 일어납니다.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자기장을 만들면서 초전도체가, 어, 같이 따라서 에스엔엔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이때는 에스에스에스니까 밀고, 이때는 엔엔이니까 밀고 해가지고 초전도 그 상태에서 자석에 올려놓으면 항상 완벽한 반자성을 떼서 자석하고 밀어내는 그런 힘을 주고받게 됩니다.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그럼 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.